안녕하세요. 방아골복지관 다다름공작소 활동가 물방울입니다. 이번 영상은 방학서클과 지원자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소개해드리는 내용입니다. 우리 동네에는 요리는 잘 못하지만 장기는 기똥차게 잘 두시는 행복님과 요리를 엄청 잘하시지만 친구가 필요하신 소망님이 살고 계십니다.
오늘도 방아골 복지관에서 밑반찬을 놓고 왔구만. 나도 라면 정도는 끓일 수 있는데 한번 해볼까? 어메, 라면 끓이기가 이렇게 어려워? 나도 요리 좀 배우고 싶은데 <laughs> 야겠네.
와, <laughs> 오늘따라 음식이 더 맛있게 되고 있네. 간도 딱 맞고. 좋아. 아, 뜨거워라. 그런데 이걸 음식은 잘해놓고 함께 먹을 친구가 없어. 아, 심심해. 에구, 쓸쓸해라. 이거 음식 내려놓고 이제 공작소 가서 친구를 만나야겠어. 공작소 가볼까?
안녕하세요. 소망 어르신. 활동가님, 저희 공작소에 자주 오시는 어르신 중에 소망님 계시잖아요. 네. 그 요리를 함께 나눌 친구분이 필요하시대요.
아, 마침 요리를 배우고 싶어하는 행복님이 떠오르네요.
아, 그럼 우리 그 두 분을 우리 방학서클에 소개해드리면 어떨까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와, 좋아요. <laughs>
잘 보셨나요? 방학서클은 자신이 잘하고 좋아하는 것을 서로 나누고 함께 배우는 활동입니다. 다음 내용을 참고하셔서 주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방학서클은 지역사회에서 주민들이 서로 돌보며 기존의 복지에서 해결하기 어려웠던 관계망에 주목합니다. 방학서클에서는 첫째, 매달 정기적으로 공작소에서 열리는 활동에 참여해서 친구를 사귈 수 있어요. 둘째, 내게 필요한 도움이 있다면, 내가 나눌 수 있는 재능이 있다면 서로 필요한 도움 친구를 연결해 드립니다. 셋째, 회원 중 관심사가 비슷한 친구 3명 이상이 모이면 동아리 활동을 해요.
방학 서클을 함께 운영할 예비 활동가의 역할은요.
예비활동가가 되시면 방학서클 회원 홍보 모집 활동과 개개인의 역량 발견, 도움이 필요한 이웃과 도울 수 있는 이웃을 연결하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또 하나의 서클이 되어주세요.
가입 문의 3491에
2663입니다.